정말로 우리의 기다림이 치유가 되시는 예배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어떤 시간을 가장 기다리십니까? 무엇을 기다리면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정말 기다려야 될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반복되는 문제가 언제 해결되나, 언제 이게 치유되나, 언제 이게 변화가 일어나나, 그 육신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다리는 인생이 아니라 진짜 복 있는 인생은 그를 기다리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반복되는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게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기다리는 자가 복이 있는 자입니다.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해서 성취감을 얻는 자가 복이 있는 자가 아니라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놓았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문제의 주인 되셔서 그리스도께서 그 문제를 풀어가는 것을 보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다림이 치유되는 예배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정말로 내가 무엇을 위해 기다리고 무엇을 애타게 바라보며 살고 있습니까? 나의 기다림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기다리는 기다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되시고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내가 풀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풀어가는 것을 볼 수 있는 기다림을 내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도 우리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셨다면 저와 여러분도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승천하시기 전에 주신 메시지가 무엇이었습니까? 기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그 예루살렘이 어떤 곳이었어요? 그 예루살렘은 나를 힘들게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박해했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을 공격했고 예수 믿는 자들을 감옥으로 끌고 갔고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했습니다. 그래서 다 도망갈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마음과 생각을 꿰뚫어 보시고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이 임할 때까지 기다려라.
성삼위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는 것을 기다려라 라고 미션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도 그 미션을 붙잡고 나의 예루살렘에서 떠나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합리화하지 말고 내가 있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는 증인이 되도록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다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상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는 그 문제, 상처에 흔들릴 존재 아닙니다. 정말로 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시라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끝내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어떠한 음부의 권세도 저와 여러분을 흔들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반석을 세우시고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뭔가 대단해서 현장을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능력이 있어서 현장을 치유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여전히 연약하고 경건하지 못하고 내가 나를 봐도 죄투성인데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기다려주시고 그런 나인 줄 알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분이 내 안에 사시기 때문에 내 능력 수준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예루살렘을 살리는 증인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겁니다. 오직 성령만이 내게 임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현실을 바꾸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아, 이 문제 내가 건드릴 거 아니지. 저 사람 내가 바꾸고 고치는 거 아니지. 내가 복음 전하지만 이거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지. 하나님이 저의 영혼 고치시고 은혜 주셔야 되는 거지. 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자꾸 하나님이 하는 것을 볼 때, 그게 쌓여갈 때 성령이 내 안에 차곡차곡 쌓이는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막 사람이 뒤집어지는 것이 아니라요, 매일매일 하나님을 기다리고 매일매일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오직 성령이 임하도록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묵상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 순간순간이 차곡차곡 쌓여갈 때 어느새 우리도 모르게 그 인내의 결과인 성령이 임해서 증인이 되게 하십니다. 분명히 가정에서 갈등이 일어나면 조급해져서 사람 바꾸려고 하고 고치려고 했던 영적인 상태가 인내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나도 모르게 눈에 보이는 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여유 있게 기다릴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참아야지가 아니라, 견뎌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말씀 주셨지. 하나님이 나에게 언약을 주셨지. 그거 맡기고 기다리면 되지. 지난 한 주간 제가 아이를 재워보겠다고 왼쪽에서 이 소리 하면 그 소리대로, 오른쪽에서 그 소리 하면 그 소리대로 온갖 육신적인 노력과 방법들을 다 사용해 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이래도 새벽에 깨고 저래도 새벽에 깨고 낮잠을 재워도 안 되고 안 재워도 안 되고 열심히 돌려도 안 되고 책을 많이 읽어줘도 안 되고 자기 전에 안수기도를 해도 예배를 해도 뭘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왜냐? 반복되는 문제가 언제 해결되지? 방향이 여기에 있으니. 내가 노력을 해서 이 문제를 풀어야지. 내가 하나님이 되어 있으니까요. 하나님께서 저희 토기장이가 되셔서 자꾸 그걸 깨트리시더라고요. 그거 아니야. 그렇게 풀어가는 거 아니야. 나에게 맡겨야지. 하나님께 맡긴다 하면서도 사실은 제가 주도권을 다 쥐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안 한다고 그러고 있던 제 모습을 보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이번 이사야 30장 말씀을 읽으면서 아, 진짜 내가 이 육신의 방법이 나의 애굽이 돼서 정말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었구나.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하는 그 무수한 노력은 그거 라합이야. 그거 쓸데없는 거야. 내가 너와 함께하도록 기다려야지. 나의 영과 소통하지 않고 네가 다 결정하고 네가 다 판단하고 네가 다 인도받아서 안 되니까 너 혼자 뒤집어지고 너 혼자 짜증나고 너 혼자 승질내고 그거 깨져야 돼 하고 하나님께서 제 뒤에 말소리를 들리게 하셔서 말씀이 들리게 하셔서 제 인본주의를 하나님께서 깨트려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도 제목이 뭘로 바뀌냐? 하나님, 저는 못하겠습니다.
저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를 키워주세요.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내가 자녀 키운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감당할 수 있는 그릇도 안 되고 역량도 안 됩니다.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인데 제가 자식의 경영자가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애가 새벽에 깨든 말든 그것과 상관없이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나에게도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고 제 기도 제목을 바꾸시고 아이가 자나 안 자나 여기에 초점을 두는 밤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밤으로 치유하시고 인도해 가시더라고요. 그러니 애가 밤 10시에까지 11시까지 잠을 안 잔다 할지라도 거기서 막 스트레스를 받고 짜증이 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맡겨놓고 평안하게 같이 잠을 자는 그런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예루살렘 현장에서 인내의 하나님과 함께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주인 되도록 기다리니까요. 그 작은 그 하나의 변화가 모든 것을 바꿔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내가 있는 그 예루살렘 현장, 하나님은 그 예루살렘에서 우리가 시달리라고 그러한 사건을, 문제를, 일들을 주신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그 시달림도 누가 선택한 것입니까? 내가 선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 내가 그 문제를 다 풀어가려고 하니 내가 시달릴 수밖에 없는 그 근본 문제에 빠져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려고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근본의 문제를 다른 방법으로 풀려고 하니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한 문제들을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그 예루살렘에서 벌어지는 그 문제들을 육신의 눈으로 볼 것이 아니라 근본의 문제로 보시고, 그래서 그 문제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충분하다. 그리스도의 능력이면 끝난다.
이거 가지고 그리스도의 이름 붙잡고 예루살렘 현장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교회에서, 학교에서, 또 내가 사는 지역에서 그리스도의 이름 붙잡지 못해서 무너져가고 있는 그 영혼들에게 빛을 비추는 증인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저 우리가 기다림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다림의 결과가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다렸더니, 그리스도를 기다렸더니, 오직 성령이 임하도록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은 예루살렘이 살아나고 온 유대인 대한민국을 살리는 응답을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감사하게도 오늘 태인고등학교라는 그 교육 현장에 들어가 마약 예방 교육을 하도록 문을 열어주십니다. 저는 한 40명인 줄 알았더니 전화를 해보니까요, 한 학년에 20명, 20명, 그래서 1학년, 2학년 해서 한 80명의 고등학생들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것을 그 현장과 이제 소통하면서도 느끼는 것이, 아, 정말 인내의 결과가 오는구나. 그저 하나님 바라보고 그리스도를 붙잡고 오직 성령을 두고 기도하고 있으니 정말로 인내의 결과를 내시는구나. 하나님이 결과를 가져오시더라고요. 우리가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몸부림을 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중직자분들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시니까요, 하나님께서 그 결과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정말 느끼는 것이, 정말 일을 행하시는 이가 여호와시고 그것을 만들고 성취하시는 이가 여호와이시구나. 우리는 그분이 역사하도록 기다리면 되는구나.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영적 상태가 되기만 하면 되는구나. 그것을 또 확인하게 하시고 보게 하시더라고요. 몇 개월 전에 고등학교 3학년 아이들이요, 부모님에게 공부하겠다고 방 하나만 얻어달라고 해서 아이들이 오피스텔을 얻어서 고등학교 3학년 애들이 모여가지고 거기서 무엇을 했냐? 마약 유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한 달 동안 1억을 번 거예요.
그러다가 잡혀가지고 수감이 되고 대한민국이 온 땅이 마약이라는 것에 물들어서 무너져가고 있는 이 재앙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선택하시고 우리 교회를 사용하셔서 마약 예방을 교육하는 사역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온 유대가 사마리아화되지 않도록, 이 온 유대가 하나님 떠나서 이 방법 저 방법 쏟다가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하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마리아화가 되지 않도록 재앙 막는 그러한 교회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사마리아까지 들어가게 하셔서 교도소 현장에, 복지공단 현장에 들어가게 하셔서 빛을 비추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한 가지 같이 기도해 주실 것이, 계속 예배에 나와서 은혜를 받고 있던 우리 김건학 집사님이 그 복지공단 안에서 갈등이 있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만날 때마다 자꾸 막 잔소리하고 갈구고, 그래서 말도 안 하고 지내다가 추석 기간에 술 한잔하고 그 갈등이 풀린 거예요. 갈등이 풀렸으면 거기서 멈춰야 되는데 갈등이 풀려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 공단 안에서 노래를 부르고 새벽에 고성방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일로 인해 징계를 받고 공단에서 어제 퇴출당하였습니다. 육신적인 문제가 풀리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빠져 있다가 그게 풀리니까 자기도 모르게 해방감을 얻어서 그냥 다 풀어져 버린 거예요. 아직 먹고 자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뭔가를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전주의 보호관찰소에서 우리가 매달 35만 원씩 지원할 테니 이 원룸에 살아라 해가지고 전주역 근처에 원룸을 얻게 됐는데, 어찌됐든 우리 사무엘 목사님과 떨어져서 지내니까 또 어떻게 흑암이 역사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영혼이 다시 또 사마리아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것을 통해 더 아버지를 기다리고, 아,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께서 나를 깨뜨리시는구나. 진짜 내가 다른 것 붙잡지 않고 세상의 쾌락 붙잡지 않고 정말 하나님께 납작 엎드리는 그 시간을 가져야겠구나 하고 정말로 그 영혼이 근본이 뒤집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한 사람 뒤집어지면은요, 보호관찰소 사람들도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이 아닌 사마리아 여인 한 사람이 살아났을 때 그 여인 한 사람을 통해 사마리아 전역의 복음이 뻗어간 것처럼 그 응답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마리아를 넘어 어디까지 가냐? 땅끝까지 증인되게 하십니다. 세계와 후대에까지. 그래서 우리나라에 들어있는 다민족들, 또 미군기지, 또 우리 교회에 보내주신 후대들에게 아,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다리고 있으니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이것을 후대에게 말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 후대가 눈으로 보고 귀로도 들으면서 또 증인과 함께하면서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진짜 하나님을 기다리면 되는구나. 그리스도를 기다리면 되는구나. 그 시간을 가져야겠구나. 이것을 깨닫게 해주기만 한다면, 이것이 아이들에게 박히기만 한다면 우리는 땅끝까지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기다리며 인내의 결과에 실제 증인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붙잡은 말씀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나는 무엇을 기다리며 살고 있습니까? 어떤 시간이 가장 기다려집니까? 나의 기다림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기다리게 하시고, 예수가 내게 실제 그리스도가 되는 것을 기다리게 하시고, 오직 성령이 임하는 것을 기다릴 수 있도록 그 시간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능력 수준과 상관없이 인내의 결과를 하나님이 가져오는 것을 보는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Remnant를 세우는 Remnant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티잔 선교원을 통해 미래를 살리는 7천 전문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호프 동아리를 통하여 마약 예방 교육을 하는 전문인과 사역할 수 있는 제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진행되어지는 태인고 마약 교육을 통하여 정말로 우리 후대들에게 임하는 재앙을 막게 하시고 남은 자와의 만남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